군중 심리에 대한 질문입니다. 저는 갑자기 당황스러운 상황에 처했을 때 판단력을 잃고 오직 다수의 의견을 충동적으로 따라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떤 유혹과 혼란 중에도 자신의 신념과 판단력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인지 법문을 청합니다.
우리는 늘 대중심리, 군중심리가 있습니다. 자기 생각에는 옳지 못하다고 생각하면서도, 자기 생각에는 바르지 못하다고 생각하면서도 군중심리로 누군가 다 욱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그런가? 또 부정적으로 보면 욱 부정적으로 보면 그런가? 이렇게 군중심리로 판단하는 경우가 많다. 그래서 대중이 호재라도 필찰원하며 대중이 오재라도 필찰원이니라, 이런 말이 있어요. 그러니까 대중이 저 사람을 미워하더라도 내가 반드시 살필 것이며 대중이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필 것이니라. 바르게 살피고 분별하는 능력을 갖출 때 내가 오판을 하지 않게 되며 실수를 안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기업가들이 하는 말이, 그래, 10명이 찬성하고 오케이 하더라도 내가 no할 수 있는 마음, 또 10명이 no하더라도 반대하더라도 내가 오케이 할 수 있는 그런 주관의식이 있어야 된다. 그럴 때 내가 내 인생을 바르게 살 수 있고 내 인생을 잘 살 수가 있다. 근데 여러분들이 소신과 주관도 중요하지만 바른 분별력이 있을 때 그게 가능한 겁니다. 소신, 봐봐요. 바른 분별력도 없고 깨우침도 없고 지혜도 없으면서 내 소신이라고 고집을 부리고 내 잣대로 옹고집을 부리면 이것은 고집이고 아집이지 득되는 일이 아닙니다. 현명한 일이 아니다. 그래서 간혹 다 대중이 긍정적으로 말하고 있는데 혼자만 고집 부리는 사람이 있어요. 근데 이 사람이 분별력도 갖추지 못하고 앞뒤가 막혀 있고 미련하면서 자기 고집을 부리는 사람이 있다고. 이것은 속칭 모난돌입니다. 우리가 모난 돌의 인생이 안 되려면 반드시 내 지식과 지혜와 바른 분별력을 갖춰야 된다.
바른 분별력으로서 바르게 지혜를 갖추어서 내 소신과 주관을 가지면 항상 현명한 판단을 할 뿐만 아니라 인생을 빛나게 살 수 있고, 대중이 원하고 대중이 좋아하고 대중들의 뜻이 옳은데도 불구하고 독불장군처럼 내 고집을 부리게 되면 이것은 어려운 인생을 만드는 것이다. 그래서 우리는 항상 대중의 뜻이 다 옳다라고 할 수도 없고 또 대중의 뜻이 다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군중심리로 움직이지 말고 대중의 뜻을 항상 살피는 건 좋아요. 왜 그러냐? 대중의 뜻은 객관성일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대중의 뜻을 바르게 살피는 노력을 하는 건 좋다. 근데 바르게 살펴보니까 군중심리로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 같고 바르지 못한 판단이라고 느낄 때는 강한 내 소신도 필요하다는 뜻입니다. 제가 언젠가 법문 중에 얘기해 드린 적이 있는데 그 신라면이요, 많은 임원들이나 많은 가족, 친척 모두가 어떻게 성씨를 신라면이라고, 매울 신자 신라면이라고 붙일 수 있냐고 하면서 그 상표를 반대했습니다. 그런데 그 농심그룹의 회장님께서 아니다, 이 라면 맛이 약간 매우면서 화끈한 맛이기 때문에 매울 신자를 써서 신라면이라고 하는 게 맞다. 그래가지고 혼자 고집을 피워서 혼자 소신과 주관을 가지고 신라면의 상표를 만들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대박을 친 겁니다. 그러면 그 회장님께서 모든 걸 관찰하고 현명하게 판단을 한 것입니다. 단순히 고집을 부린 게 아니고, 이것이 바로 대중이 반대하더라도 현명한 판단을 내린 것입니다. 우리는 바로 이런 현명하고 냉철하고 바른 분별로서 대중이 좋아하더라도 살필 줄 알아야 되며 대중이 싫어하더라도 살필 줄 아는 지혜를 가지란 뜻입니다.